그래서 자기는 문수도 가지고 가정도 탄탄하고 직장에도 탄탄하고, 나쁜 거는 나쁜 거대로 흘러가야 되고 좋은 거는 좋은 거대로 가지고 들어오는 그런 행운이 들어와 있다. 우리가 어, 이런 기회가 세 번 온다 그랬잖아요. 이제 뱀띠들이 이제 기회가 오는 시기다. 안녕하세요. 마산 보련만신입니다. 에휴. 이공이삼 년 뱀띠 운세, 하반기 운세. 우리 뱀띠들이 참 애가 많죠. 풀릴똥 말똥, 풀릴똥 말똥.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. 실성줄이 굉장히 가까워. 그러다 보니까 관재도 많이 들고 구실수도 많이 오르고 뭐 하려고 할똥 말똥 들똥 말똥 이렇게 많이 됐죠. 좋은 분은 이제 운이 왔다고 이야기 해 드릴게요. 어, 우리 삼십오 세 기사생 같은 경우에 아직 인연 못 만난 사람들 많이 있을 거예요. 인연이 안 돼가지고 결혼하고 싶은데 여자를 못 만났는데 <laughs> 그렇게 고민하는 사람 많이 있을 건데 좋은 인연도 들어올 것이고, 근데 또 직장도 안 돼가고 막 샀는데 그래도 그나마 뿌리 낼 수 직장도 될 것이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. 이제는 힘든 고비 다 지나고 다 그냥 허물을 벗고 올라오듯이 모든 허물을 벗었다 이렇게 나옵니다. 사십칠 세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분들도 굉장히 힘이 들었을 거라. 이 뱀띠 중에서 그나마 최고도 괜찮은 분들이 사십칠 세들이라. 그래도 자기는 문수도 가지고 가정도 탄탄하고 직장에도 탄탄하고 뭐 사업하는 사람들도 그냥 그냥 막 남은 안 돼도 자기는 먹고 살 정도로 그렇게 됐을 겁니다. 내년 올해 계묘년지는 내년도부터 이제는 힘든 고비 거의 다 지나가고 우리가 어, 이런 기회가 세 번 온다 그랬잖아요. 이제 뱀띠들이 이제 기회가 오는 시기다. 어, 우리 오십구 세 을사생 같은 경우에도 하, 정말 애가 애가 많은 분들이에요. 뭔가 앞에 와닿는 것도 잘 안 되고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. 정말 인간의 구슬스럽고 내가 뭘 부지런하게 또 더럽게 부지런해. 자기 노력하려 하고 욕심도 많고. 제가 아홉 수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. 아홉 수가 걸리면 조금 힘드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이제는 그 운이 온다. 아니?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 말이에요. 칠십일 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오십구 세부터 관재가 굉장히 많이 걸리고 인간이 휘말리고 구실수에 굉장히 휘말리고 마음과 뜻대로 안 된다 이랬지만 이제는 그 고비에 이제 판가름 받을 때 나쁜 거는 나쁜 거대로 흘러가야 되고 좋은 거는 좋은 거대로 가지고 들어오는 그런 행운이 들어와 있다 이 말씀이에요. 좋은 일만 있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. 그러나 구실수라 그런 거는 한번 받치면 굉장히 힘이 들고 관재도 마찬가지예요. 걸리가 있는 거는 그렇게 걸리는 사람들은 조금 내년까지 간다 보면 돼. 이, 삼, 사 어, 이럴 때는 그거를 다 우리가 받을 사람은 받고 흘리뿌릴 사람은 흘리신다 이렇게 들어와요. 내년 초까지만 잘 넘기시고 해결 공파를 볼 것입니다. 피해갈 수 없는 운명들은 또 받아들여야 되고 어, 그 개개인 사주마다 다 다르니까 큰 오해는 하지 마세요. 예?